하노이 북한 대사관에서 동료를 감시하고 탈북자를 잡던 보위부 요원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어느 새벽 제 손으로 무전기를 부수고 밖으로 달려나왔습니다. 잡히면 죽음, 돌아가도 죽음. 가장 악질적인 감시자가 목숨을 걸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지금 어느 지역에서 보고 계신가요? 댓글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김성혁입니다. 평양 중구역 창광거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때의 평양은 나쁘지 않았어요. 아버지는 당 간부였고 어머니는 평양 제1백화점에서 일했습니다. 성분이 좋다는 이유로 우리 가족은 늘 배급을 제때 받았고 명절이면 고기도 한두 근씩 배당받곤 했습니다. 어머니가 해주시던 두부밥 냄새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김장철이면 온 집안에 배추 절이는 냄새가 가득했고 설날 아침이면 아버지와 함께 대동강변을 걸으며 떡국 생각에 입맛을 다시곤 했습니다. 추석이면 송편을 빚으면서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성혁아, 우리는 운이 좋은 집안이다. 원수님 은덕을 잊으면 안 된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가 축복받은 집안이라는 걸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학교에서 저는 모범생이었습니다. 의심받지 않는 아이가 이 나라에서 가장 안전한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김일성 원수님 말씀을 외우는 시험에서 늘 만점을 받았고 소년단 활동도 열심히 했습니다. 선생님들은 저를 당에 충성하는 혁명의 후예라고 칭찬하셨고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친구들 중에는 가끔 이상한 질문을 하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왜 우리는 남조선 가요를 들으면 안 되는 거야? 미국 영화는 정말 다 나쁜 거야? 그런 질문을 하던 아이들은 어느 날부터 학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은 다른 학교로 전학 갔다고 했지만 다시는 그 아이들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절대 그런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14살 되던 해 아버지가 저를 무릎에 앉혀놓고 말씀하셨어요. 성혁아, 너는 조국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게 우리 가문의 운명이다. 그때는 그 말의 무게를 몰랐습니다. 그저 아버지처럼 멋진 군복을 입고 인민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막연한 꿈만 있었을 뿐입니다. 고등중학교를 졸업하던 해 제게 한 통의 소환장이 날아왔습니다. 국가안전보위부 평양지부. 그날 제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국가안전보위부 평양지부 건물은 평양 시내 한복판에 있었지만 그 안은 완전히 다른 세계였습니다.
들어가는 순간부터 모든 게 달랐습니다. 복도를 걸을 때도 시선을 아래로 내려야 했고 문을 열 때도 노크를 3번씩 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화장실 가는 것조차 보고해야 했죠. 건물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공기가 무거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면접관은 저를 한참 동안 말없이 쳐다보더니 물었습니다. 김성혁 동무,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는가? 예, 언제든지 바치겠습니다. 가족보다 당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가? 네. 그렇다면 가족이 반당 행위를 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면접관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보고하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선발되었습니다. 19살 보위부 후보생이 된 것입니다. 교육은 가혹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체력 단련을 하고 오전에는 사상교육, 오후에는 감시 기법과 신문기술을 배웠습니다. 저녁에는 보고서 작성법을 익혔죠. 동무는 이제 인민의 적을 찾아내는 칼날이다. 칼날은 흔들려서는 안 된다. 교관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훈련 중 가장 힘든 건 체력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의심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친구의 말투, 가족의 표정, 동료의 한숨까지도 보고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이후로 사람을 숫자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3년간의 교육이 끝난 뒤 저는 정식 보위부 요원이 되었습니다. 22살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자랑스러워하셨고 동네 사람들은 저를 부러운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그때 선영이를 만났습니다. 평양음악대학을 다니는 학생이었고 친구 소개로 알게 되었습니다. 맑은 눈빛과 수줍은 미소가 인상적이었죠. 성혁 동무, 보위부 일은 어때요? 인민을 지키는 일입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눈빛 어딘가에 걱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일이 저를 어디로 데려갈지 말입니다. 이듬해 봄, 우리는 결혼했습니다. 결혼 2년차 아들 준호가 태어났습니다. 통통한 볼에 큰 눈망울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선영이는 아이를 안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아이가 우리보다 더 좋은 세상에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충분히 좋은 세상 아니야? 그렇죠. 그보다 더 좋은 세상이요. 그때는 그 말의 의미를 몰랐습니다. 준호가 5살 되던 해 제게 해외 발령이 떨어졌습니다. 베트남 하노이 주재 북한 대사관 보안 책임자. 겉으로는 승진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김성혁 동무, 해외 공관은 적들의 유혹이 가득한 곳이다. 동요하는 자들을 색출하고 보고하는 게 동무의 임무다. 평양을 떠나기 전날 밤 선영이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물었습니다. 거기서 사람을 해치는 일은 안 하죠? 걱정 마. 나는 그저 기록하는 사람일 뿐이야. 거짓말이었습니다.
제 보고서 한 장이 누군가의 인생을 끝낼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노이에 도착한 첫날 대사관 건물을 둘러보며 느꼈습니다. 이곳은 외교 공관이 아니라 또 하나의 감옥이었습니다. 높은 담장, 곳곳에 설치된 카메라, 출입을 통제하는 이중 철문. 평양과 다를 게 없었습니다. 제 일과는 단순했습니다. 아침 6시 전 직원 사상 총화. 오전에는 각 부서 동향 파악. 오후에는 감시 카메라 영상 검토. 저녁에는 평양으로 보낼 보고서 작성. 누가 현지인과 대화를 나눴는지, 누가 점심 식사를 거르고 밖에 나갔는지, 누가 회의 시간에 한숨을 쉬었는지 모든 것을 기록했습니다. 어느 날은 한 외교관이 베트남 직원과 너무 친하게 지낸다는 보고서를 올렸습니다. 그는 다음 달 평양으로 소환되었고 그 뒤로 소식이 끊겼습니다. 또 어느 날은 격리 담당이 시내에서 한국 드라마 이야기를 나눴다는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그 사람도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보고서를 올린 사람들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얼굴이 떠오르지 않게 보고서를 썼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저 명령을 따를 뿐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밤에는 준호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쯤 잠들었을 시간, 선영이가 자장가를 불러주고 있을 것입니다. 하노이에서의 생활이 석 달쯤 지났을 때 처음으로 혼자 시내를 나갈 기회가 생겼습니다. 현지 물품 조달 명목이었죠. 거리로 나서는 순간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웃고 있었습니다. 노점상 아주머니는 손님과 농담을 주고받았고 젊은이들은 카페에 앉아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시끄럽게 떠들었습니다. 아무도 주변을 경계하지 않았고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도 않았습니다. 한 여학생이 길거리에서 큰 소리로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나 오늘 시험 망쳤어. 아, 진짜 선생님이 너무 심하게 내셨다니까. 평양이었다면 상상도 못할 장면이었습니다. 교원을 비판하는 말을 공개된 장소에서 한다는 것, 그것도 아무렇지 않게 말입니다. 재래시장을 지나칠 때는 더욱 놀랐습니다. 과일, 채소, 고기가 산처럼 쌓여 있었고 사람들은 마음대로 고르고 값을 깎았습니다. 배급표도 허가증도 필요 없었습니다. 장사꾼과 손님이 큰 소리로 흥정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거 너무 비싸요. 깎아주세요. 손님, 이게 얼마나 신선한 건데요. 좋아요, 만동만 깎아드릴게요. 웃으면서 거래하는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평양 장마당에서는 늘 조용히 빠르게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단속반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요. 이게 자본주의 사회인가? 우리가 배운 대로라면 자본주의는 소수의 부자가 다수를 착취하는 지옥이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하노이는 달랐습니다. 가난한 사람도 있었지만 적어도 그들은 웃을 수 있었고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한 아버지가 딸의 손을 잡고 아이스크림 가게 앞에 서 있었습니다. 아빠, 저거 먹고 싶어요. 그래, 오늘은 특별히 사주마. 아이는 환하게 웃으며 아이스크림을 받아들었습니다. 그 순간 문득 준호 생각이 났습니다. 평양에서 준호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줄 수 있을까? 배급으로는 불가능했습니다. 대사관으로 돌아오는 길 문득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지상낙원에 산다면 왜 우리는 담장 안에 갇혀 서로를 감시해야 하는 걸까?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평양에 보낼 보고서를 쓰지 못했습니다. 펜을 든 손이 떨렸기 때문입니다. 그 떨림의 의미를 저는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베트남에 온 지 1년이 지난 어느 겨울 새벽 평양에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김성혁 동무 부인이 사망했습니다. 순간 귀가 멍해졌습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폐렴으로 사망했습니다. 장례는 내일 치를 예정입니다. 수화기를 든 손이 떨렸습니다. 선영이가 제 아내가 죽었다니. 폐렴? 그건 약만 있으면 치료할 수 있는 병이 아닙니까? 지금 당장 귀국하겠습니다. 장례식에 불가능합니다. 해외 공관 인원은 개인 사정으로 임해 귀국할 수 없습니다. 규정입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내의 마지막 가는 길인데 아들이라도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국가 임무 중 개인 사정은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아드님은 당에서 적절히 조치할 것입니다. 전화는 그렇게 끊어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슬퍼할 시간조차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평양에 있는 동료에게 몰래 연락했습니다. 진실을 알고 싶었습니다. 선영이가 어떻게 된 겁니까? 약이 없었습니다. 병원에 갔지만 외화가 없으면 치료를 안 해줍니다. 결국 미안합니다. 준호는요? 제 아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이는 지금 당 타가소에 있습니다. 어머니가 면회를 신청했지만 거부당했다고 들었습니다. 성분 재검토 대상이 되었답니다. 뭐라고요? 동무 부인이 병원비를 마련하려고 중국 물건을 팔았다고 합니다. 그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 순간 뭔가가 제 안에서 무너졌습니다. 선영이는 아이를 살리려고 했던 겁니다.
약값을 마련하려고 몰래 물건을 팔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죄가 되어 치료를 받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제가 충성했던 이 나라는 제 아내를 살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해외에서 조국을 위해 일하는 동안 제 가족은 버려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대사관 옥상에 올라가 하노이 야경을 내려다봤습니다. 불빛들이 반짝였습니다. 자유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불빛이었습니다. 이 체제가 아내를 죽였다. 그때 처음으로 조국보다 먼저 미워진 얼굴이 있었습니다. 그 얼굴이 제 얼굴이라는 걸 깨닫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준호만큼은 이 지옥에서 꺼내야 한다고 말입니다. 아내가 죽은 뒤 저는 변했습니다. 겉으로는 여전히 충실한 보위부 요원처럼 행동했지만 속으로는 탈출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혼자서는 불가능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했죠. 대사관에는 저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박철호 동무는 격리 담당이었는데 그의 형이 평양에서 숙청당했습니다. 뇌물 혐의였다고 하지만 실상은 상급 간부를 비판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최영수 동무는 외교관이었지만 딸이 병으로 죽었는데도 귀국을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조국에 대한 믿음이 깨진 사람들의 눈빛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조심스럽게 박철호 동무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철호 동무, 이대로 평양으로 돌아가면 우리 끝입니다. 그는 담배를 길게 빨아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찍혔어요. 해외에 너무 오래 있었습니다. 귀국하면 재교육소 행입니다. 그럼 도망칠 생각입니까? 저는 대답 대신 눈으로만 답했습니다. 미쳤습니까? 잡히면 우리만 죽는 게 아닙니다. 평양에 남은 가족들까지. 이미 제 아들은 고아입니다. 저는 더 이상 잃을 게 없습니다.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최영수도 끌어들입시다. 셋이면 가능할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은밀하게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경비 교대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감시 카메라의 사각지대를 파악했습니다. 베트남 경찰 순찰 패턴을 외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한국 대사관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지도를 머릿속에 새겼습니다. 대사관까지 가는 모든 골목길을 외웠습니다. 석 달이 걸렸습니다. 단 한 번의 기회, 실패하면 끝입니다. 탈출 날짜를 12월 15일로 정했습니다. 새벽 2시 30분 경비 교대 시간. 그때가 대사관에서 가장 허술한 순간이었습니다. 전날 밤 저는 혼자 방에 앉아 준호 사진을 꺼내봤습니다. 벌써 반년 전 사진이었습니다. 지금은 얼마나 컸을까요? 아빠가 꼭 살아서 너를 데리러 갈게. 사진 속 아이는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저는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저는 감시실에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경비들이 교대하러 나간 지 3분이 지났습니다. 박철호와 최영수는 각자 위치에서 대기 중이었죠. 손이 떨렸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지금이다. 저는 감시 카메라 전원을 내렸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화면이 하나둘 꺼져갔습니다. 그리고 무전기를 바닥에 내던져 짓밟았습니다. 파직 소리와 함께 플라스틱 파편이 튀었습니다. 복도로 뛰어나갔습니다. 박철호와 최영수가 어둠 속에서 달려왔습니다. 세 사람의 숨소리만이 복도에 울렸습니다. 지금입니다. 우리는 뒷문으로 달렸습니다. 제가 미리 자물쇠를 풀어놨던 그 문이었습니다. 손잡이를 돌리는 순간 평생 이 문을 열지 못할까봐 두려웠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뒤에서 고함이 들렸습니다. 거기 누구냐? 멈춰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뒤를 돌아보는 순간 끝입니다. 하노이 새벽 거리는 고요했습니다. 우리는 골목길로 또 골목길로 뛰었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뒤에서 호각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서 잠시 숨죠. 낡은 건물 뒤편에 숨어 숨을 골랐습니다. 땀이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최영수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박철호가 떨리는 손으로 휴대전화를 꺼냈습니다. 미리 적어둔 번호를 눌렀습니다. 한국 대사관 긴급 연락처였습니다. 여보세요. 우리는 북한 대사관에서 탈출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추격당하고 있습니다. 위치가 어디십니까? 하노이 구시가지 호안끼엠 호수 근처. 정확히는 응우엔 후의 거리입니다. 성함과 신분을 말씀해 주십시오. 김성혁, 박철호, 최영수입니다. 북한 대사관 직원들입니다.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베트남 경찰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북한 측에서 베트남 당국에 연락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빨리 오십시오. 제발. 10분만 버티십시오. 지금 출발합니다. 절대 움직이지 마십시오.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10분. 영원처럼 긴 시간이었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골목 입구로 손전등 불빛이 비쳤습니다. 우리는 어둠 속에 웅크린 채 숨죽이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검은색 차량 한 대가 골목 입구에 멈춰 섰습니다. 차문이 열렸습니다. 한국 영사관 직원이었습니다. 빨리 타십시오. 우리는 차에 뛰어 올랐고 차는 곧바로 출발했습니다. 뒤에서 추격 차량이 따라오는 게 보였지만 우리는 한국 영사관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영사관 문이 닫히는 순간 저는 그제야 주저앉았습니다. 살았다는 안도감보다 이제 정말 돌아갈 수 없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3개월 뒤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하나원에서 교육을 받고 서울 변두리에 방을 얻었습니다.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낯선 번호로 전화가 올 때마다 심장이 먼저 반응합니다. 거리에서 누군가 저를 쳐다보면 본능적으로 고개를 숙입니다. 편의점에서 물건을 살 때도 지하철을 탈 때도 늘 뒤를 돌아봅니다. 추적자가 있는 건 아닐까? 감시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준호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평양에 남은 부모님은 처가 식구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무도 말해주지 않습니다. 지금도 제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얼굴도 과거도 모두 감춰진 채 살아갑니다. 탈북자 지원 단체에서도 제 신원은 최고 등급 비공개입니다. 보위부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걸 너무 많이 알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유를 향해 목숨을 건 질주를 하고 있을 수많은 탈북민들을 기억해 주십시오. 저는 더 생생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